아, 요런 실수 좋지 못해요. 이런 거는. 자, 칠자 선수 허리케인! 야, 이거 대박인데요? 아, 여기서 칠자 선수와 중마타 선수 이 쌍얼음이 하나 만드네요. 자, 이렇게 밀어내면은 스크림팀 후방타워 한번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여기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자, 여기서 쌍바랑 궁이 있습니다. 일단 카를로리 선수가 두 명 맞췄고요. 자, 여기에서 허리케인 블래스터까지. 아, 저기서 그 방어가드 위로 지금 캔슬을, 허리케인 블래스터를 방어가드 위로 캔슬했고요. 야, 이 깔끔한데요? 큐리 선수가 멋있는 장면 한번 보여주네요. 자, 여기서 머큐리 던지기, 발리스타까지. 야, 이 마를렌 하나, 이건 립두덩이 하나를 그냥 보내면 안 돼요. 이거 먹어줘야죠, 이런 건. 저것으로 인한 손실이 커요. 자, 아이스크림 팀 좀 빠져야 되거든요. 야, 허리케인 캔슬. 야, 이 큐리 선수 바위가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초신불면 선수에게. 미셸 선수가 미셸 선수 제거했고요. 뭐 경기 빠르게 진행되는 사이에 안경이 선수, 자, 칠천 선수를 제거했습니다. 자, 교회 선수는 뭐 더 고를 게 없죠. 그냥 방어를 많이 탔기 때문에 일단 살아나가는 게 우선이에요. 아, 여기서 이 교회 선수까지 제거. 이리군단 선수. 자, 안타가 벌어지는데요. 여기 아이스크림 팀에게 나쁘지 않습니다. 유성차. 자, 안타가 벌어지는데요. 여기서 뚫고 아이스크림 팀이 나가느냐? 아, 근데 사이클론이 너무 대박났어요. 후반 안경이 선수가 진입을 해봤는데요. 레가드 선수 제거했고요. 야, 이것은, 아, 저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요? 아, 할 말을. 윤호 선수가 leveling을 생각보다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이. 그만큼 마킹이 심했던 거고요. 초열지옥이 어느 정도 대박이 좀 나야 잘 펼치는 게 나이오비거든요.
아, 별똥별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뒤로 들어오는 이 야생마 누가 맞나요? 누군가 이 맞춰나면 막아야 되는데요? 조여지요 그냥 보냈고요. 자, 이 선수 무쌍 보세요. 일 대삼 무쌍을 그냥 홀딩을 혼자 다 해버립니다. 아, 진짜 이 선수! 아카토린 선수. 자, 이번에 한타를 걸겠다는 뜻인데요. 윤호 선수를 지켜봐야겠죠? 일 인 초열지옥 예상하고 있는데요. 디다 선수한테. 자, 이렇게 되면은 엘지 선수가 도와줘야겠어요. 그렇죠. 자, 후방 초열지옥. 아, 이 제길팀이 밀어내나요? 막타! 돌파 막타! 맥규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채트 선수 얼리기 당하고요. 야, 이 제길팀 역전하나요? 야, 아카토리 선수 진입하네요. 여기 삼 단계 trooper를 맹규 선수가 잘 가져갔어요. 윤호 선수 침착하게 레이튼 선수 잘 물었고요. 자, 역시 디지털 선수의 원맨쇼를 저것을 봉인하니까 확실히 훨씬 나아지는 중국산 팀이에요. 야, 제길 선수가 원거리 유저가 레이튼 선수한테 말리지 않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역할이죠. 역할을 한 거죠. 제길 선수가 이번 경기 승리에 일 등 공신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전략은 똑같습니다. 맹규 선수 혼자 타워링을 보내고 나머지는 타워를 막는 전략을 펼치는데, 기자 선수가 그걸 알고 나면은 꼭 뒤로 돌아간단 말이죠. 자, 아, 유지한 선수 공이 깔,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초열지옥이 항상 이 초열지옥이 아까부터 개수작 선수한테 픽을 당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허리케인 블래스터 개수작 선수 찍어주고요. 클렌징 빔으로 아카토린 선수 제거했습니다. 백구 선수가 아직 살아있어요. 아, 제기 선수 여기서 너무 대박났어요. 제 맹규 선수가 빨리 딜을 해야 되는데요. 아, 제가 보기엔 좀 흥분을 해서 그런지 스터를 류지한 선수가 진입으로, 진입한 거를 이제 플로라로 막았어요. 이게 굉장히 컸습니다. 막아준 게. 자, 근데 이번에 류지한 선수가 못 보고 있거든요. 이거를 토마스 선수와 대결하는데요. 제기 선수와. 자, 신빛 초열지옥까지 허리케인 블래스터. 아, 난전인데요. 저 앞에도 볼까요? 개수작 선수 따로 딜하고 있고요. 야, 결국 이번 디다 선수가 밀어냈습니다. 제기 선수를 제압했고요.
개수작 선수 기어는 못하고 제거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윤호 선수의 활약이 중요해요. 잡기! 성체 깔아야겠죠? 예상 성체! 아, 정령을 먼저 써버리네요. 자, 앞쪽은 야, 이번에 유지아 선수를 너무 칭찬해야겠어요. 이 선수가 앞에서부터 엘리 선수의 별똥별 제거를 하고, 아, 별똥별 홀딩을 하고, 그 후에도 남아서 끝까지 홀딩을 해주네요. 야, 이 제길팀 파란 일으키나요? 정가운데 떴습니다. 박빙이 한타가 예상되는 가운데 효심 선수 삼 단계 trooper 변신합니다. 이 선수 앞선 타워, 아, 앞선 타워를 향해 자, 시야 밝혀주고 있고요. 아카토리 선수가 그걸 막으러 왔습니다. 자, 막타! 매기 선수가 막았습니다. 자, 이 선수 중립이 뛰었고요. 이렇게 되면은 아, 모르겠어요. 아직 이 선수는 역시 예상대로 밀어 넣었고요. 제기 선수가 밀린다 해도, 자, 이번에 이 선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삼 단계 체력 회피가 있어요. 제기 선수가 그냥 안 죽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일 타 드라이. 아, 들어왔습니다. 허리케인! 자, 이러면 디다 선수 제거까지 안 돼도 지금 홀딩이 되고 있거든요. 제기 선수가 살아있어요. 맹규 선수가 그 사이, 그 사이 앞에 봐주고 있고요. 자, 디다 선수 한 번 더 잡기! 제기 선수가 보태 터지나요? 자, 여기서 하나 더 홀딩! 아, 디다 선수 제거했습니다. 자, 일 대일로 물렸는데 제기 선수가 죽질 않았어요. 회심의 드라이였습니다. 자, 이 선수 드라이가 중국산이 아니었어요. 국산이었습니다. 국산 드라이였어요. 자, 유진 선수 침착하게 서리빨 들어가야겠죠? 자, 누가 이 제기 선수 드라이가 중국산이라고 그러는가요? 회심의 드라이로 무찌르고 제길팀 결승 진출합니다!